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마음이 따뜻해지는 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직장인들의 은퇴 준비, 나는 무엇을 좋아할까? 라는 주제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를 다니다 보면 필연적으로 맞이하는 단어, 피해갈 수 없는 단어가 바로 은퇴, 퇴직입니다. 지금은 회사를 다니면서 안정적으로 수입을 받기 때문에 공과금도 내고 저축도 하고 재테크 투자도 한번 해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가고 할 텐데요. 내가 퇴직을 하면 이러한 모든 수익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이 불안하고 많이 걱정이 되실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분야를, 좋아하는 일을 가지고 수익을 어떻게 하면 발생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무엇을 좋아합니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등산, 골프, 그리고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요즘에는 피규어라고 해서 장난감이죠. 옛날로 치면 장난감인데 피규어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자동차를 참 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여행을 좋아하는 분, 그리고 낚시를 좋아하는 분, 다양할 겁니다. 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패션, 뷰티, 화장품, 쇼핑, 그리고 네일 아트, 반려견이라고 하죠. 반려견, 자, 드라마, 영화, 음악. 자, 남자, 여자 포함해서 참 좋아하는 분야들이 참 다양합니다. 사업, 그리고 나의 일, my business, 창업, 사업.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일을 하고 있는데 지나고 나면 돈이 많이 벌려져 있습니다. 수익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너무 좋겠죠. 너무 꿈 같은 그런 일들인데 요즘에는 그런 꿈 같은 일들을 이룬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제는 전이랑 달라서 좋아하는 일을 수익과 연결을 할 수가 있는 시대가 왔고요. 그렇게 앞장서서 그 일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회사를 다니는데 언제 내가 좋아하는 일로 수익까지 발생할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회사를 다니고 있다라고 하면 아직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좋아하는 게 나는 게임을 하는 걸 너무 좋아한다. 나는 지금 아이도 있고 하지만 게임을 하는 걸 너무 좋아한다라고 하면 컴퓨터와 관련돼서 모니터 아니면 게임과 관련된 요즘에 이런 조이스틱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임 부속기기들 아니면 게임 노트북 업그레이드, 노트북 이렇게 해가지고 컴퓨터 쪽으로 아니면 게임과 관련된 부분 쪽으로 해서 새로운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찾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를 오프라인에서 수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온라인에서 매매를 한번 해본다든지 그런 방법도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쇼핑을 좋아한다. 자, 그러면 쇼핑을 좋아하는데 쇼핑몰을 운영하는 건 많이 요즘에 너무나 어렵고, 커피를 좋아하는데 커피숍을 운영하는 것 역시 요즘에는 많은 커피숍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고 많은 커피숍들이 문을 닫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꼭 내가 그걸 좋아한다고 그 가게를 열어야겠다, 그 사업을 해야겠다라는 거 보기보다는 다양한 형태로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파워블로거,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카페를 운영하면서 관련된 사업을 조그맣게 하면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커피숍을 차려서 커피숍을 운영한다라기보다 커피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공부를 하면서 커피를 연구를 하면서 책도 한번 써보고, 그리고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커피에 대한 정보도 올리고, 정보를 올린 걸 책으로도 엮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커피와 관련된 어느 지역에 유명한 커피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봤는데 그게 아직 우리나라에 유통이 안 되고 있으면 소량으로 한번 들여와서 우리나라에서 팔아보기도 하고, 근데 그 커피가 맛이 좋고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기 시작하면 그거를 전문적으로 들여와서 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뭔가 꼭 거대하게 뭔가 짠하니 결과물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회사를 다니면서 좋아하는 분야를 대해서 교육도 한번 받아보고, 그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과 정보도 한번 교환해보고, 그러면서 이 분야를 회사를 다니면서 미리미리 알아보고 준비하고 하면서 글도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해외에서 유명한 데를 한번 직접 찾아가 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미리 그 분야를 경험을 하면서 퇴직 후에 이거와 관련돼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회사를 다니면서 고민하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퇴직을 하고 고민하면 너무 늦습니다. 미리 준비하고 미리 고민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절대 힘들지 않을 겁니다. 너무 좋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향수를 좋아한다라고 하면 조향사라는 자격증도 있고 할 텐데 꼭 자격증을 따르는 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고요. 향수를 좋아하면 향수와 관련된 책도 보고 잡지도 보고 그리고 글도 블로그나 카페 같은 거 운영하면서 사람들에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리고 내가 접한 정보들을 사람들과 같이 나누고 하다 보면 사람들이 조금씩 여러분의 블로그나 여러분의 카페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사람들이 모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조그맣게 사업이라고 할 것도 없고 회사를 다니는 와중일 거니까 회사를 다니는 와중에 틈틈이 뭔가 더 좋은 방법은 뭐 있을까, 사람들이 더 좋아할 만한 게 뭐 있을까라고 고민하다 보면 분명히 많은 부분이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좋아하니까요. 내가 좋아하면 다양한 기회들이 보일 겁니다. 그 기회를 포착을 해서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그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감사의 의미로 일정한 비용을 지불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우리나라에 절대 유통이 되지 않는 향수를 구해서 그거를 소량으로 들어와서 직접 현지에 가서 해외 현지에 가서 사와가지고 사람들에게 드리게 되면 그게 일정 수익을 여러분에게 더 얹어가지고 그분들은 또 비용으로서 지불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꼭 가게를 내려고 할 필요도 없고 사업을 하는데 목돈이 들어간다는 생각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 찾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푹 빠져서 할 수 있는 걸 발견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만 하고, 그리고 그거는 지금 시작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을 찾고 그 일을 찾게 되면 그 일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나가시고 배우시면 됩니다. 자전거가 좋으면 자전거가 어느 브랜드가 좋고 이런 거를 남들처럼 알아보겠지만 남들보다 더 많이 알고 남들보다 더 많은 거를 연구를 하고 외국 사이트도 많이 돌아다녀보고 하다 보면 아, 이게 더 앞으로 유명하겠구나, 이걸 사람들이 좋아하겠구나, 이러한 혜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혜안을 갖기 위해선 너무나 많은 시간 그리고 정말 많은 시간을 고민하고 연구를 해야지만 다른 사람들이 볼지 못하는 그러한 트렌드도 보일 거고 미래의 그 산업의 미래도 보일 겁니다. 그러면 그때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그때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절대 크게 할 필요 없고요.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시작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 분야에 매니아이고 그 분야에 푹 빠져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역시 여러분의 선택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에 동의할 거고 같은 생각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해야 될 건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고 그 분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 분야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고민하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과 같이 나눌 수 있는 걸 고민하다 보면 그게 바로 수익으로 연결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